안녕하세요. 한국사회과학 지식문화 채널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논문은 구정우 성균관대학교 교수, 남윤창 연세대학교 석사과정, 황태희 연세대학교 교수가 2018년에 발표한 인권감수성 예측모형 구축, 데이터 마이닝 분석 기법을 중심으로입니다. 본 연구는 연구자들이 직접 수행한 27,730건의 모바일 및 웹 기반 인권 조사 결과를 기반으로 개인의 인권감수성 수준을 예측하는 의사결정나무 모형을 구축합니다. 21개 인권 관련 응답 문항을 기반으로 응답자들의 인권감수성을 높음, 중간, 낮음으로 구분하고 11개 인권정책 관련 문항들과 성별, 연령 및 인권교육의 경험에 근거하여 인권감수성 예측을 위한 의사결정 나무 모델을 구성합니다. 연구 결과 예측 모형 상위에 위치한 5개의 문항들인 경제우선, 범죄 피의자, 가정체벌, 불법 체류자 의료보험, 성소수자가 응답자들의 인권감수성을 높음, 중간, 낮음으로 구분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지표로 나타났습니다. 총 28개의 인권감수성 유형이 판별되었으며 높음 그룹으로 5가지, 중간 그룹 10가지, 낮음 그룹 13가지로 유형이 구분되었습니다. 높음 그룹의 대표적인 유형들을 인권숭배, 국민국가형 인권숭배, 사생활 중심형 인권숭배로, 낮은 그룹의 주요 유형들을 성장주의, 인권제한주의, 내집단 중심주의로 개념화하였습니다. 본 연구는 디지털 인권 연구에 기여하려는 시도로서 그간 다뤄지지 않았던 새로운 형태의 디지털 자료를 소개하고 이 자료의 알고리즘적인 분석 방법론을 도입함으로써 인권 연구의 외연을 획기적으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구정우, 남윤창, 황태희, 2018, 인권감수성 예측모형 구축, 데이터 마이닝 분석 기법을 중심으로 사이버 커뮤니케이션 학보 35권 1호, 페이지 53에서 110을 봐주세요. 이 연구는 2016년 대한민국 정부 교육부와 한국연구재단의 지원을 받아 진행했습니다. 유익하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교육부와 한국연구재단이 후원합니다. 이 채널은 덕성여자대학교 지식문화연구소 네트워킹 지원사업단이 제작하고 관리합니다.